반갑습니다. 저는 전기전자공학과 이길주 교수님 연구실의 석사과정 2년차 학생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복사냉각을 응용한 제로에너지 냉각 소자 개발입니다. 나중에 한 번 더 언급을 한번 해드리겠지만은 복사냉각이라 하면은 매질을 필요로 하지 않는 열교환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 방식은 이제 외부에서 오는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친환경적인 어떤 냉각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복사냉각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하죠. 요 계는 한국말로 하면 요 계는 태양이랑 우주, 지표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열교환에 매질이 필요한 전도 현상과 대류 현상과 달리 복사 열교환의 경우에는 매질이 불필요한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태양에서 오는 요 태양광을 반사를 최대화하고 그리고 대기 지표면에서 발생하는 열들을 대기를 통해 우주로 방출하게 된다면 에너지 공급 없이 대기 온도 아래로 냉각할 수 있다는 그런 이론적인 개념을 베이스로 해서 냉각 시스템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사하라 은개미 같은 경우는 먼저 혹서 지역에서 서식 중인 생물 중에 하나입니다. 요 개미의 어떤 고유한 털 구조 덕분에 혹서 지역에서도 요 사하라 은개미는 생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사하라 은개미 같은 경우에도 내리쬐는 태양빛을 반사하고 발생하는 열의 경우에는 적외선의 형태로 방출하는 특징을 가진다는 어떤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유한 구조를 모방해서 여러 가지 한번 계산들을 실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단일 마이크로 구조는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이산화규소를 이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삼각형에 가까운 구조일수록 태양광이 가장 강한 500나노미터 부근의 반사율이 굉장히 큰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큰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사각을 고려한 경우에는 주간 시간대, 그러니까 입사각이 약 45도 이하가 되는 부분의 반사율이 상대적으로 큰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개미 같은 경우에는 요 단층 구조가 아니라 요 보여드리는 요 구조들이 좀 여러 가지 층으로 층층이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중적층 구조에 대해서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이제 500나노미터 부근에서의 반사율 향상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자를 어떻게 제작하는지 한번 계획을 세워봤는데, 반도체 공정 중에 etching 프로세스를 이용해서 마이크로 광 구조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제 요 수산화칼륨 수용액으로 실리콘을 식각을 하면은 요 오른쪽에 보여드리는 그림과 같이 요 삼각형 마이크로 구조 제작에 좀 용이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먼저 광소자의 스펙트럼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가시광선 영역이랑 그리고 적외선 영역, 반사율과 흡수율을 각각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측정한 어떤 필름의 투과율 예입니다. 그리고 복사 냉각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한데, 현재 저희가 진행 중인 복사 냉각 실험 셋업을 이용해서 소자를 만든 다음에 이제 연중 지속성이나 아니면은 뭐 공정 최적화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이상입니다.